자왈 시 삼백을 일언이 폐지하니 왈 사무사니라. 공자가 말씀하였다. 시경 삼백 편을 한마디 말로써 다 덮을 수가 있으니 사무사, 생각함에 간사함이 없다는 것이다. 사실 이 왈자는 큰 뜻이 없습니다. 어? 뭐 시경에 말하기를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시는 삼백십일 편이니 언 삼백자는 거대수야라. 폐는 육해야라. 사무사는 노송 경편지사라. 범 시지연이 선자는 가히 간발 인지 선심하고 악자는 가히 징창 인지 일지하니 기용은 귀여사인 듣기 정성지정이라. 연이나 기연 미완하고 차호 각인 일사이 발하여 국이 직지 전체하면 즉 미유 약차지 명차 진자라. 고로 부자언 시 삼백 편을 이 유차 일언이 조기 진계 기의라 하시니 기시의인지의 역심절이로다. 시는 삼백십일 편이니 삼백이라고 말하는 것은 큰 수를 든 것이다. 원래 시경이 삼백십일 편입니다. 폐는 개, 덮음과 같다. 사무사는 시경 노송 경편에 있는 글이다. 무릇 시의 말이 선한 것은 사람의 선한 마음을 감발시키고 감동하여 유발시키는 거예요. 악한 것은 사람의 일지, 방탕한 뜻을 징계하니 그 쓰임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정과 성의 발음을 어둠에 돌아갈 뿐이다. 그러나 그 말이, 그 시경의 내용이 은미하고 완곡하고 또 혹 각각 한 가지 일을 인하여 말해서 그 전체를 직지, 곧바로 가르치는 것을 찾아보면 이 말처럼 분명하고 또 다한 것이 있지 않다. 그러므로 부자가 말씀하기를 시경 삼백 편을 오직이 한 말이 충분히 그 뜻을 다 덮을 수 있다 하셨으니 그 사람에게 보여주신 뜻이 또한 깊고 간절하도다.
정자왈 사무사자는 성이 아니라. 범시왈 학자는 필무지오니 지오즉 능 수약이요 수약즉 초기 진박이라. 경례 삼백과 공례 삼천을 여가이 이러니 배지하니 왈 무불경이냐라. 정자가 말씀하였다. 생각함에 간사함이 없다는 것은 성실함이다. 사실 이 사와 성은 반대입니다. 성실하면 저절로 간사한 생각이 없게 됩니다. 범시가 말하였다. 배우는 자는 반드시 요점을 알기를 힘써야 하니 요점을 알면 능히 요약함을 지키고 요약함을 지키면 충분히 넓음을 다할 수 있다. 수약을 이 앞에서는 정자왈 오일 삼성 오신할 때는 정자의 지킴이 요약하였다. 그렇게 새긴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어, 범씨는 지금 필무지호할 때 요를 알고 어? 약을 지키고 넓음을 다한다 해서 그때의 그 수약과는 다릅니다. 경례 삼백과 공례 삼천을 또한 한마디 말로써 다 덮을 수가 있으니 경례 삼백, 공례 삼천은 경례는 큰 예고 공례는 자잘한 예입니다. 지금 예경이라고 해서 의례나 예기, 주례에 나와 있는 그 예경의 큰 예가 삼백 가지고 자잘한 예가 삼천 가지라고 합니다. 그것을 또한 한마디 말로서 덮을 수가 있으니 왈 무불경, 공용하지 않음이 없다는 것이다. 이 무불경은 바로 예기, 공례 맨 앞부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